AB는 5, BC는 7, AC가 6인 삼각형 ABC가 있다. 두 선분 AB, AC의 삼각형 ADE의 외접원이 선분 BC에 접하도록 D를 잡을 때 선분 DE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A, B, C고요. 길이가 5, 7, 6입니다. 여기가요, 있고요. 이 D가 이쪽 어딘가 이렇게 있는데요. D, E점이 있는데 외접원이, 자, 이렇게 외접원, 원을 그렸을 때 외접원이 BC에 접하도록 그랬어요. 이 BC와 접하도록 DE를 잡는다 그랬습니다. 그럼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요. 이렇게 이게 외접원이 접해야 되고요. 여기가 D점이 되고 이 점이 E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DE의 길이, 이 길이가 되겠죠. 자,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요 각, 이거 삼각형 ABC는 길이가 다 주어졌기 때문에 결정이 된 겁니다. 그럼 이 각들도 다 결정이 된 거예요. 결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게요. 이 삼각형에서. 사인 A분의 D가 되겠죠. DE의 길이는 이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하면 2R이 됩니다. 따라서 이 D 길이가요. D 길이는 2R 곱하기 sin A. 자, sin A 값은 결정이 된 거고요. 그럼 이 R이 크면은 D도 커지고 작으면 작아지겠죠? 최소값을 구하랬으면 결국은요, 이 R이 이 최소가 될 때가 이 D 길이도 최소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반지름이 최소가 되려면요, 이 길이가 이게 원이죠. 이게 접하기 때문에 결국은 A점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지름이 될 때가 이 반지름 길이가 제일 작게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2R이 되겠죠. 자, 2R이 되고요. 자, 이 2R의 길이를 알아내야 되는데 이 삼각형에서 넓이를 이용해 볼게요. 넓이를. 자, 밑변을 7로 보면 높이가 2R이고요. 또 이렇게 세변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용해 보면 일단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은 7R이 되겠죠. 넓이가 7R. 자, 이 넓이하고요. 자, 여기서 2분의 1 AB 사인 세타 공식 이용하겠습니다. 자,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A. 자, 그러면 또 사인 A 값을 구해야 되겠죠? 사인 A 값은요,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겠습니다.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면 공식을 코사인 A는요, 2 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돼요. 2 곱하기 BC가 5, 6이 되겠죠? 그 다음에 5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빼기 여기 7의 제곱.
이거 두 개 더해보면요. 61에서 49를 뺍니다. 49 빼면은 12가 되겠네요. 12가 되면 이게 약분이 이렇게 되겠죠? 약분 되면은 5분의 1. 그러면 sin A 값은요. 어차피 여기는 180도가 작죠? 그러니까 sin 값은 플러스가 되고요. 루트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. 루트에 1 마이너스 25분의 1. 그러니까 루트 25분의 24가 되고요. 5분의 4, 6, 24니까 2 루트 6 이렇게 됩니다. 요거 대입하면은요. 여기서 이제 R값 구하겠죠? 구할 수 있고 어차피 최종 목표가 D의 길이죠? D가 아까 2R의 sin A니까요. 대입을 해보면 그래서 여기서 일단 아까 2 약분되면은 이렇게 3이 될 거고요. 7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7로 나누면 되겠죠? 그럼 7분의 15 sin A 2 곱하기 R 값이 7분의 15 sin A가 되고요. 또 곱하기 또 sin A가 이렇게 있습니다. 2 곱하기 7분의 15 곱하기 그러니까 sin 제곱되니까요. 이거 제곱이 되겠죠? 그럼 25분의 다시 24 이렇게 되네요. 그러니까 5가 약분되면은 3, 5 이렇게 되고요. 그럼 5, 7은 35분의 6 곱하기 24가 되겠죠? 144가 됩니다. 답은 35분의 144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